네, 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어, 지금 좀 어둡죠? 제가 주차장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다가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사랑제일교회를 벌써 다닌 지 한 십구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흘러오면서 아, 이런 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한 가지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세련되지 않은 찬양이었습니다. 여러분, 노래에는 그 시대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열여섯 살 때 교회를 딱 처음 왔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이 저에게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요즘 마커스라든지 저 힐송이 부르는 그런 세련된 음악들이 아닙니다. 제가 교회를 다닐 때만 해도요, 그냥 북을 치면서 부를 수 있는, 박수 치면서 부르는 그런 찬송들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찬송들이 어린 나이에 가슴 속에 아, 새겨지고 또 새겨지고 또 새겨지다 보니까 세계관에 아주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당시 전광훈 목사님께서 부르던 그런 찬송들, 성도들에게 가르칠 때 그 부르던 그런 찬송들이 아, 지금도 제가 기억에 남고 좋아하는 찬송이, 찬송이 있는데요. 그거 하나가 바로 주기철 목사님의 일사각오라는 찬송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를 들어보면 이건 그냥 책상에서 노래를 쓰기 위해, 곡을 쓰기 위해 만든 게 아니고요. 그 시대의 신사참배를 거절하기 위해 목숨을 건, 주님을 섬기기 위해 생명의 신앙이 담겨 있는 그런 결단과 결의가 담겨 있는 가사들입니다. 너무 좋은 메시지들이에요. 그게 이제 곡으로 밖에서 나온 건데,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죽도록 싸우다가 쓰러진 후엔 천국의 영광집에 편히 쉬리라. 십자가의 큰 은혜 생각할 땐 아직도 내 고생이 부족하구나. 깨어라 주재림 가깝다. 주를 위해 살다가 주 위해 죽자. 어린 나이에 그런 찬송들이 자꾸 입에 불려지다 보니까요, 마음속에 새겨지는 거예요. 왜 주기철 목사님은 저런 찬송을 부르셨을까? 그리고 저런 고백의 근본은 어디서 나오시, 나오는 걸까? 이런 걸 어린 나이 때부터 듣고 또 따라 부르고 배우다 보니까요, 주기철 목사님의 그 심정에 한 백분의 일? 그 정도가 가슴속에 이렇게 탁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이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손양원 목사님께서 부른 찬송 중에 한 곡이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기다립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열여섯 살인데요. 학교에서 이렇게 수업하다가 창문 바라보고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딱 보이면 주님 오실 것 같은 거예요. 그런 마라나타의 신앙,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 생명을 걸고 이 복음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진짜 원색적 신앙, 성경이 말하는 믿음, 그런 것들이 아, 그런 찬송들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어린 심령들 가슴 속에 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심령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아, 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된 게, 야, 이거 사역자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또 어떤 찬송을 부르는지 굉장히 중요하겠구나. 찬송을 통해 강단에서 증거되는 메시지를 통해 이런 복음에 입각한 메시지들이 증거된다면 대한민국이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거절합니다. 저는 이게 오늘날 대한민국이 그와 같은 수순으로 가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가는 교회와 가정과 개인을 담는 그릇입니다. 근데 그 그릇이 지금 깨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저 공산주의, 여러분 공산주의에는 교회가 존재할 수 없죠. 신을 부정하는 그런 세상, 그런 그릇에 교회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에서 흘러나온 이 자유의 가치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찢게 되는 죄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강단에서 증거되어지는 메시지가 담긴 그런 말씀들, 그런 찬송들이 성도들과 어린 심령들, 젊은 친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학생 때 이렇게 학교 끝나면 가방 메고 집에 가는 게 아니고 교회로 뛰어옵니다. 그리고 가방을 풀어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늘 부르던 찬송은 천부여 의지없소서입니다. 아, 천부여 의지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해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갑니다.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부르면 막 눈물이 나요. 그리고 그 회개 끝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기도가 더 깊게 깊게 시작이 됩니다. 그때 늘 교육받은 가르침대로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열여섯, 열일곱 살이 뭘 알겠습니까? 근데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만 하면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교회와 목사님을 위해, 그리고 마지막에 내 기도 제목을 놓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어, 여러분 어떤 교회 그리고 어떤 사역자들로부터 어, 뭘 듣고 계십니까? 안타까운 건 강단에서 복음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금 그 복음을 회복해, 회복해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로 갈 수 있도록 이제는 많은 교회들이 깨어나야 될 때라고 확신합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아, 새로운 소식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